안녕하세요. 오늘도 코로나 십구를 통한, 어, 새로운 말을 하나 알고 시작하겠습니다. 어, 미국의 어, 십 대들이 어, 만들어낸 새로운 신조어입니다. 아, 그들은 노년층들을 무시하는 말로 이 단어를 만들었습니다. 어, 여러분 그러, 아, 그거 아세요? 코로나 십구가 세대 간 갈등을 일으킨다는 거. 어, 우리가 아, 들어봤는지 안 들어봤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 갈등을 일으키는 단어가 무엇이냐면 부머 리무버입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아, 이 말은 음, 코로나 십구, 이 말이 똑같은 말은 코로나 십구를 부머 리무버라고 얘기합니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음, 아, 베이비 부머 시대를 칭하는 부머와 없앤다는 말에 리무버를 합친 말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아이들을 많이 낳은 시대가 있는데 그 시대를 베이비 붐 시대라고 합니다. 나라마다 다르지만 어, 보통 천구백사십칠 년부터 뭐 천구백육십육 년까지에 태어난 그 사람들을 어, 베이비 부머 시대에 태어난 사람들이라고 얘기합니다. 뭐 이 연도는 나라마다 아, 틀리게 적용되고 있습니다. 보통 얘기하는 게 무엇이냐면 지금의 육십에서 칠십 대 노인들을 이야기합니다. 노인이라고 하면 음, 서운하게 들릴지 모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어, 육십 대에서 칠십 대 되시는 분들입니다. 이렇게 되면 되겠죠? 음. 아, 참 열심히 살아온 세대입니다. 그리고 지금의 각 나라를 부강하게 에, 세운 아주 부지런한 세대입니다. 그런데, 어, 부강한 나라를 만들면서 문제를 하나 발생시켰는데 그것이 무엇, 그것이 무엇이냐면 환경을 파괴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대에 욕을 먹고 있습니다. 지금의 코로나 십구를 왜 부머 리무버라고 이야기하는지 이해가 되시죠? 지금의 노년층들이 환경을 파괴해서 환경 파괴해서 코로나 십구가 발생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코로나 십구가 지금은 노년층들에게 복수하고 있다는 의미로 사용됩니다. 그리고 청소년들과 청년들은 노년층들이 파괴한 환경 때문에 자기들이 코로나 십구의 피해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앞으로 자연이 주는 혜택을 받지 못하게 되었다고 노년층을 무시합니다. 참, 아, 도를 넘은 미국의 십 대들입니다.
이러한 현상이 말하는 것은 아, 코로나십구가 환경을 파괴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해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다는 것입니다. 최근에 어, 미국의 영향력 있는 석학이 이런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의 이름은 제레미 리프킨입니다. 인간의 욕망으로 인한 환경 파괴에서 환경, 환경 위기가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삶을 윤택하게 하고 경제를 발전시킨다고 인간은 자연을 파괴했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첫째, 무엇이 일어났습니까? 지구가 뜨거워지고 생태계가 변화하는 물, 아, 이걸 되게 힘드네요. 물 순환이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둘째, 인간이 지구에 남은 마지막 야상의, 야생의 터를 침범했다는 것입니다. 천구백 년대만 해도 인간이 사는 땅은 십사 퍼센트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거의 칠십칠 퍼센트가 인간이 점령했습니다. 셋째, 야생동물의 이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인간들이 재난을 피해 이주하듯 동물뿐 아니라 식물 바이러스까지 기후 재난을 피해 탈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서식지가 파괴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어디로 왔냐면 인간 곁으로 왔습니다. 인간 곁으로 올 때 무엇을 가지고 왔냐면 바이러스가 이 야생 동물을 타고 같이 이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최근 몇 년 동안 우리가 아시다시피 에볼라, 사스, 뭐 메르스와 같은 팬데믹이 발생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어, 제레미 리프킨의 말이 백 퍼센트 맞다고 모두가 동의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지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인간은 힘을 잃었습니다. 그러나 이상하게 자연은 활기를 찾고 있습니다. 그죠? 인간이 쉬니까 자연이 회복하고 있습니다. 그 예로 어, 이탈리아의 베니스, 뭘로 유명하죠? 운하 관광지입니다. 이곳은 코로나십구 이전, 이전에는 어, 연간 몇 명이 왔, 어, 이천 명도 아니고 이천만 명의 관광객들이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코로나십구 이후에는 관광객이 급감하면서 운하가 맑아지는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곤도라를 타고 다니면서 물이 오염되었는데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관광객들이 줄어들고 쉼이 찾아오니까 오, 물이 맑아졌고 물고기가 돌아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인도의 갠지스 강에 뭐가 나타났게요? 돌고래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희귀 중인 돌고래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인간이 자연을 오염시키지 않고 자연을 파괴하지 않도록 집에서 있다 보니까 자연이 활기를 찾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또 유럽에 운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것은 또 새로운 단어 하나 알려드릴게요. Flight 뭐게요? 뭐, shame 운동입니다. 한국말로 말하는 게 좀 힘드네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 비행기가 유럽 하늘에서 사라지자 유럽 하늘이 하늘이 맑아졌습니다. 그래서 어, 지구 온난화를 걱정했던 사람들이 비행기를 타지, 타지 않고 뭘 탔게요? 예, 철도로 이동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스웨덴에서는 비행기 타는 것이 비행기 타는 것이 수치, 그래서 flight shame. 비행기를 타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 앞에서 부끄러움을 당하고 비행기를 타고 이동한답니다. 그만큼 비행기가 자연을 파괴하고 지구 온난화를 만드는 주범이라고 그들은 알고 있기 때문에 유럽 하늘이 지금 맑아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 더. 어, 코로나십구 이전에, 이전에 마스크를 쓰고 다녔습니다. 뭐 때문에 그럴까요? 바로 미세먼지입니다. 중국에서 발생한 그 미세먼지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마스크를 쓰고 다녔습니다. 생각나신가요?
근데 제가 여기서 하나 물어볼게요. 미세먼지와 코로나십구 둘 중에 어떤 녀석이 나쁠까요? 어, 국제과학자 단체에 어, 지피드라는 단체가 있습니다. 그곳에서 어, 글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중국 당국이 코로나십구 사태 때 시행한 조치 때문에 치명적인 대기 오염을 경감시켰고요. 잠재적으로 수만 명의 생명을 구했다고 얘기합니다. 대기 오염 경감이 코로나십구 감염으로 인한 사망자보다 몇 배요? 이십 배나 더 많은 생명을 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아, 뜰 직업이 있습니다. 전망이 좋은 직업. 지금까지 제가 아, 환경에 대해서 아, 설명을 해왔듯이 정말 앞으로는 코로나십구 이후의 시대에 정말 뜰 전망 좋은 직업은 바로 환경에 관련된 직업입니다. 여행도 지난주에 했죠? 환경을 살리는 여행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어, 우리가 생각하고 넘어갈 게 있습니다. 어, 제레미 리프쿤이 말한 것이 백 퍼센트 맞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의 말이 또 틀리다고 말할 수 없는 이유는 우리 주변의 상황을 잘 돌아보면 알 수 있습니다. 어, 토지라는 책의 작가 누구죠? 박경리 선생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자연의 이자로 살아가야 하는 거다. 우리는 자연의 이자로만 세상을 살아가야지 원금을 까먹으면 안 되고 땅을 훼손하면 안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 자연의 혜택으로 먹고 살아가야지 잘 사는 거지, 이게 잘 사는 것. 그런데 자연을 먹어치우는 것, 자연 자체를 먹어버리는 것은 우리의 죽음을 가까이 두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들이 발전은, 발전이라는 이유로 파괴한 자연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들 자녀들에게 원금도 못 돌려줄 것 같습니다. 우리들 자녀들에게 부채만 물려줄 것 같습니다. 아니, 자녀들에게 아니라 이 자연 파괴는, 자연 환경의 위기는 우리들의 노년의 위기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불행한 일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우리가 있는 곳에서 그리고 선교지에서 자연과 환경이라는 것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연을 주시고 그것을 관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기 전에 우리는 자연의, 지금 일어나는 자연의 반응들을 보고도 우리는 이 이치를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꼭 보고 싶습니다. 지금까지는 말씀을 찾지 않았는데요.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어, 환경, 자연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함께 생각을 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성경에 보면 안식년이라는 단어가 있고요. 안식일이라는 단어가 있고요. 희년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죠? 안식일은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쉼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쉬면 자연도 쉬고요. 그렇죠? 그리고 이 안식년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말은 땅에 대한 쉼을 이야기합니다. 보통 우리들이 목사와 선교사들에게 필요한 쉼이 안식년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처음 나오는 성경에 나오는 안식년은 땅에 적용되었던 것입니다. 생각나시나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여기에서 음, 하나님 말씀 어디를 한번 보냐면 여기서 한번 보겠습니다. 레위기 이십오 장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레위기 이십오 장 말씀입니다. 제가 천천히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주기로 한 그 땅으로 너희가 들어가면 나 주가 쉴 때에 땅도 쉬게 하여야 한다. 여섯 해 동안은 너희가 포도원을 가꾸고 그 소출을 거두어라. 그러나 일곱째 해에는 나 주가 쉼으로 땅도 반드시 쉬어야 한다. 그 해에는 밭에 씨를 뿌려도 안 되며 포도원을 가꾸어도 안 된다. 거둘 때에 떨어져 저절로 자란 것들은 거두지 말아야 하며 너희가 가꾸지 않은 포도나무에서 저절로 열린 포도도 따서는 안 된다. 이것이 땅의 안식년이다. 땅을 이렇게 쉬게 해야만 땅도 너에게 먹을 거리를 내어 줄 것이다. 너뿐 아니라 여, 남종과 여종과 품꾼과 너와 함께 사는 그의 나그네에게도 먹을 것을 줄 것이다. 또한 너의 가축도 너의 땅에서 사는 짐승까지도 땅에서 나는 모든 것을 먹이로 얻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세운 규례를 따라서 살고 내가 명한 법도를 지켜서 그대로 하여야 한다. 그래야만 그 땅에서 너희가 안전하게 살 수 있을 것이다. 땅은 소출을 낼 것이고 그것으로 너희가 넉넉히 먹을 수 있을 것이며 거기에서 안전하게 살 수 있을 것이다. 일곱째 해에는 씨를 뿌려도 안 되고 소출을 거두어 들여도 안 된다면 그 해에 우리는 무엇을 먹을까 하고 물을 것이다. 그러나 여섯째 해에 내가 너희에게 복을 베풀어 세 해 동안 먹을 소출이 그 한 해에 나게 하겠다. 마지막으로 나는 너희를 여러 민족 사이로 흩어버리고 칼을 뽑아 너희 뒤를 쫓게 할 것이다. 너희가 살던 땅은 버려진 채 거칠고 쓸모없이 될 것이며 너희가 살던 마을은 폐허가 될 것이다. 그때야 비로소 땅은 안식을 누릴 것이다. 땅이 그렇게 폐허로 버려져 있는 동안, 곧 너희가 원수들의 나라로 잡혀가 있는 동안에 비로소 땅은 쉴 것이며 제목의 안식을 누릴 것이다. 너희가 그 땅에 사는 동안에는 안식년이 되어도 땅이 쉬지 못하였지만 폐허로 버려져 있는 동안에는 땅이 쉴 것이다. 나는 야곱과 맺은 언약과 이삭과 맺은 언약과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고 또 그 땅도 기억하겠다. 그들에게 버림받은 그 땅은 오히려 그들이 없는 동안 폐허로 있으면서 안식을 누릴 것이다. 그 기간에 그들은 내가 명한 법도를 거역한 죄값과 내가 세운 규례를 지키지 않은 죄값을 치를 것이다. 뭐라고 하나님께서 땅의 안식년에 대해서 말씀하십니까? 구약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땅에 대한 안식년을 설명하십니다. 땅의 쉼은 인간의 쉼입니다. 그리고 자연의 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자연을 쉬도록 명령하셨습니다. 이 땅과 자연의 쉼이 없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자연의 반격이 시작됩니다. 원래 땅과 자연은 땅과 자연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를 먹이는데 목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시편 백사십팔 편을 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오늘은 말씀으로 한번 꽉 채워봅시다. 시편 백사십팔 편을 같이 읽어봅시다. 해와 달아 주를 찬양하라. 빛나는 너희 모든 별들아 주를 찬양하라. 가장 높은 너희 하늘아 주를 찬양하며 하늘에 있는 너희 물들아 주를 찬양하라. 너희 만물들이여 여호와 이름을 찬양하라. 주의 명령으로 그들이 창조되었다. 주께서 이 모든 것들을 영원히 제자리에 두셨습니다. 주는 결코 사라지지 않을 법령을 주셨습니다. 땅에서도 여호와를 찬양하라. 너희 큰 바다 동물들과 해양들아 주를 찬양하라. 번개와 우박과 눈과 구름들아 주의 명령을 따르는 폭풍들아 주를 찬양하라. 너희 산들과 모든 언덕들아 과일나무들과 모든 백향목들아 주를 찬양하라. 들짐승과 모든 가축들아 작은 생물들과 날아다니는 새들아 주를 찬양하라. 이 모든 것들아 여호와 이름을 찬양하라. 그분의 이름만이 위대하며 그분의 영광이 땅과 하늘 위에 빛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때 자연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세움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잠잘 때 이때도 자연은 하나님을 밤새 찬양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법이며 이치입니다. 자연의 이치입니다. 하나님의 법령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세상을 다스리는 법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자연을 파괴하는 것은 인간들에게 자연이 화를 내도록 하는 것입니다. 자연이 인간들에게 화를 냅니다. 이 욕심 많은 인간들아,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를 건들지 마. 여러분, 이렇게 자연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는 힌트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자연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힌트를 주셨습니다. 자연을 보호하지 않고 파괴하는 것은 그 힌트가 파괴되는 것입니다. 아주 무서운 일이죠. 그리고 우리는 신약에서, 신약에서도 예수님께서 자연을 어떻게 말씀하시고 사용하시는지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가르치실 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자연이라는 힌트를 여전히 주셨습니다. 자연을 보고 하나님 말씀을 이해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육 장 말씀을 같이 한번 또 읽겠습니다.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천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누가복음 까마귀로 생각하라. 심지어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하나님께서는 자연을 주시고 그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도록 힌트로 무엇을 주셨다고요? 자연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뭐 바다를 이야기할 때도 있고요. 밭을 이야기할 때도 있고, 신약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사용하시는 자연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는 힌트를 얻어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도록 하나님은 도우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보여주시기 위하여 자연을 힌트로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자연을 파괴한다면 하나님을 알아가는 힌트를 파괴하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포스트 코로나 시대와 자연이라는 오늘 주제를 가지고 함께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자, 오늘 이 들은 이 이야기 속에서 이 주제를 우리들의 선교 현장으로 가져가서 적용하면 어떻게, 어떤 적용이 나올까요? 대부분 선교사님께서는 후진국에서 선교 활동을 하실 것입니다. 쓰레기가 길거리에 쌓여 있고 자연을 보호한다는 말을 현지인들 입에서 나오는 것을 볼 수 없고, 이런 환경에서 살다 보니까 어느 순간부터 선교사인 나도 동일하게 살아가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몇 전까지 한국에서 살았는데 가장 불편했던 것이 뭐냐면 분리수거였습니다. 수건이 아니라 분리수거였습니다. 무엇을 어떻게 분리해야 할지 분리수거 할 때마다 집주인에게 물어봤습니다. 이것은 뭐지요? 이것은 뭐지요? 결국은 한국도 자연 환경을 보호하자는 실천으로 이 모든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연 환경을 보호하자는 마음이 없는 후진국 선교지에서 살다 보면 우리들 또한 자연 환경을 돌본, 돌볼 마음이 없어집니다. 왜냐하면 편하거든요. 그러나 이제 선교지에 있는 현지인들도 봉투 사용을 금지하기 시작했습니다. 캠페인을 벌입니다. 선교지 현지인들도 야생동물을 보호하자고 캠페인을 하고 있습니다. 선교지에 있는 현지인들도 쓰레기를 버리지 말자고 캠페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선교지에 있는 현지인들도 자연의 소중함을 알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선교는 에코 미션이 추가되어야 합니다. Eco-mission. 말을 만들어 놓고 보니까 음, 이해가 될지 모르겠지만 <laughs> 지금 코로나 십구가 발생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뭐였죠? 자연 파괴로 인해서 야생 동물들이 인간 곁으로 왔습니다. 인간 곁으로 올 때 바이러스와 함께 와서 인간에게 옮겨졌다는 것입니다. 그 자연이 파괴되어 우리들이 이렇게 힘들어졌다는 것을 선교지 사람들에게도 알려주면 어떨까요? 그리고 여러분, 선교비 어떻게 사용하시고 계십니까? 혹시 자연 환경, 선교지의 자연 환경을 살리는데 사용해봤습니까? 이제는 사용해야 합니다. 교회가 이런 캠페인을 벌이고 현지인들을 이끌어갈 때 선교지 사람들이 새로운 인식을 갖게 되어집니다. 교회가 자연도 사랑하네. 교회가 예수만 믿으라고 했지 자연도 사랑하라는 말이 없었는데 이제 우리가 사는 자연을 사랑하네. 여러분, 선교지 있는 사람들의 새로운 시각이 필요할 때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가르쳐야 할 것은 자연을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자연을 우리가 보호해야 합니다라고 꼭 말을 해줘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자연이라고 그들이 알 수 있도록 말입니다. 이때 현지인들이 기독교인을 어떻게 볼까요? 저의 경우를 이야기하고 끝내겠습니다. 교회 행사가 있다고 배너를 동네마다 붙였습니다. 크게 크게 붙였습니다. 하루가 지나면 철거 대상이 됩니다. 왜냐하면 불교인들이 교회 행사를 싫어해서 상부에 불법 광물이라고 전화를 넣습니다. 반면에 쓰레기를 버리지 말자라는 캠페인 배너를 붙일 때는 자기들 집에 붙여달라고 찾아와 이야기합니다. 주민들이 저를 만나면 자기 앞에 그것을 자기 집 앞에 붙여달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 배너에 어떤 글을 넣은 것을 보냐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자연을 보호합시다라고 쓰인 글을 그들이 보게 될 것입니다. 교회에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예수 믿으라고 찾아오는 것도 있지만 자기들을 위한 착한 일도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이게 자기들을 위한 실제적이죠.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선교는 에코 선교, eco-mission이 추가되어야 합니다. 자연을 아끼는 선교사, 자연을 아끼는 교인, 자연을 위해 사용되는 선교비, 자연을 보호하는 교인들. 캄보디아 와서 저도 어, 지금 분리수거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겁나게 힘들어요. 그 불편했던, 그 불편한 일을 지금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저도 제 현장에서 작은 것 하나도 실천하고 싶어서입니다. 선교사님은, 선교사님, 다시 보겠습니다. 선교사님, 현지인들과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 위한 힌트인 자연을 보호합시다. 그리고 eco-mission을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지금 해야 합니까? 그러기 위해서. 맞아요. 그것부터 실천하세요. 오늘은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선교는 eco-mission에 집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만드신 그 자연, 하나님을 알게 하는 그 힌트를 살려내고 우리와 현지인들이 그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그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도록 하는 일에도 신경 써야 합니다. Eco-mission, eco-mission. 지금부터 실천하십시오. 예, 맞아요. 그것부터, 그것부터 실천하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뭐 한다고요? 사랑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